안녕하십니까. 공공스포츠클럽 야구감독 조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발력 및 파워를 향상시킬 수 있는 점프 동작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점프 동작 트레이닝을 하기에 앞서서 주의할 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점프 동작은 하반신의 근육과 관절의 부담이 많이 가는 운동 종목입니다. 특히 근육의 힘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근력을 많이 키워놓은 다음에 점프 동작 트레이닝을 실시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이고 부상 방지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니 허들을 이용한 점프 동작입니다. 가운데에서 처음에 좌측, 우측, 앞으로 하는 것을 실시하겠습니다. 앞으로 갈 때는 점프를 하면서 반 백팔십 도 회전을 하면서 점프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연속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세트가 되는 것이고, 이 세트는 지도자 여러분들이 측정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가운데서 양 사이드로 점프 후 가운데 두 발, 점프, 가운데 두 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종목은 한쪽에서 점프를 하고 빨리 제자리 와서 다시 이렇게 운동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횟수와 시간은 지도자 여러분들이 선수들에게 맞춤대로 실시하면 되겠습니다.